왜 우리 아이는 요즘 이렇게 변덕이 심할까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제까지만 해도 천사 같던 아이가 오늘은 갑자기 싫어라고 외치며 울어버리고 장난감 치우라면 바닥에 드러눕고 양치하라면 입을 꼭 다물어버리는 모습. 등원할 때도 문 앞에서 울면서 엄마 가지 마 하고 매달릴 때 부모 마음은 복잡해집니다. 내가 뭔가 잘못 키운 걸까? 혹시 버릇이 나빠진 걸까 하는 걱정이 밀려오죠. 그런데 부모님, 여기서 꼭 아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이 단순히 버릇이나 반항이 아니라 아이 뇌 발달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신호라는 겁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고 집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루틴과 대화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I remember with my son, he's quite disagreeable by temperament, which is actually a good thing as far as I'm concerned.
다음 영상에서 떼쓰기와 분리불안의 차이점에 대한 영상을 가지고 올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기다려주시고 아이의 하루가 더욱 사랑스러워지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아래의 고정 댓글을 클릭해보세요. 인간의 뇌 발달에는 두 번의 큰 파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0세에서 3세. 이 시기는 아이의 뇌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기로 애착, 정서, 언어, 감각 발달이 기초를 다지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엄마 아빠의 반응과 안정감이 아이의 평생 정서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파도가 바로 초등 전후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아이가 규칙을 이해하고 기다리고 전환하는 힘, 즉 자기조절 능력을 본격적으로 연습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만약 영유아기 때 충분히 채워주지 못한 부분이 있더라도 지금 다시 채워줄 수 있다는 겁니다. 아이의 뇌는 새로운 경험을 통해 계속해서 업데이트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기를 제2의 기회라고 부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여전히 이렇게 말씀하세요. 울 때마다 안아주면 버릇이 된다. 하지만 뇌과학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영유아기에 안아주는 건 버릇을 만드는 게 아니라 아이의 뇌의 안정 회로를 심어주는 과정입니다. 아이는 울 때 안아주는 경험을 통해 이렇게 배웁니다. 내가 힘들 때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 이 기억이 쌓여야 나중에 스스로 진정하는 자기조절 능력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아이가 어린이집 문 앞에서 울며 엄마 가지 말라고 소리칠 때 부모는 흔들립니다. 그 순간 이렇게 해보세요. 아이 눈높이에 맞춰 앉아서 말합니다. 응, 엄마랑 떨어지는 게 속상하구나. 엄마는 꼭 다시 와. 우리 사진에 뽀뽀하고 여기서 하이파이브하고 들어가자. 이렇게 감정을 이름 붙여주고 예측 가능한 약속과 의식을 만들어주는 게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부모님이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감정을 받아주라는 말을 듣고 아이가 하는 모든 행동을 허용해버리면 안 되나요? 아닙니다. 감정은 수용하되 행동은 경계가 필요합니다. 감정은 수용한다는 것 아이의 마음을 인정해주는 것이고 행동의 경계는 아이가 사회적으로 안전하게 자라도록 울타리를 세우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화가 나서 장난감을 집어던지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화가 난 건 알겠어. 하지만 던지는 건 안 돼. 던지고 싶으면 여기 쿠션을 던지자. 아이의 감정은 받아들이되 위험하거나 파괴적인 행동은 분명히 선을 긋는 겁니다. 아이의 감정 폭풍을 낮추는 3단계 코칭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co-regulation, 즉 부모가 먼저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이의 뇌는 부모의 호흡, 표정, 목소리 톤을 거울처럼 따라합니다. 부모가 화내면 아이도 더 흥분하고 부모가 차분하면 아이도 조금씩 안정됩니다. 엄마랑 같이 숨 쉬자. 하나, 둘, 셋. 이런 간단한 호흡법도 좋아요.
두 번째 단계는 시각화입니다. 아이들은 눈에 보이는 걸 훨씬 잘 이해합니다. 감정 온도계, 그림 타이머, 스티커 차트 같은 도구를 사용하면 전환이 수월해집니다. 타이머가 0이 되면 블록을 정리하고 욕실로 가자. 이렇게 예고해주면 아이가 받아들이기 쉬워집니다. 세 번째 단계는 재도전 루프입니다. 아이들이 실패했을 때 혼내기보다 시도 자체를 칭찬하며 다시 도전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방금 10초 기다렸네. 이번엔 15초 도전해볼까? 이 반복이 뇌의 회로를 강화합니다. 아이의 자기조절 능력은 일상 루틴 속에서 길러집니다. 전환 루틴, 놀이에서 정리로 넘어갈 때는 반드시 예고가 필요합니다. 5분 뒤에 정리할 거야. 1분 남았어. 블록 먼저 치울까? 책 먼저 꽂을까? 아이에게 작은 선택권을 주면 훨씬 순조롭습니다. 수면 루틴, 매일 같은 순서로 진행하면 아이 뇌가 이제 잘 시간이라는 신호를 받습니다. 불 끄기, 세수, 파자마, 책 읽기 같은 자장 멘트. 오늘도 잘 놀았어. 이제 몸이 쉬고 싶대. 같은 문장을 매일 반복해 주세요. 식사 루틴. 자리에 앉는 공간, 사용하는 접시를 고정하면 아이가 예측 가능성을 느낍니다. 새로운 음식은 억지로 먹이기보다 테이블 위에 작은 양을 올려두고 냄새 맡는 것부터 경험하게 하세요. 스크린 루틴. 총량을 정해두고 타이머로 눈에 보이게 보여주면 효과적입니다. 특히 취침 2시간 전에는 강한 자극이 있는 영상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마트에서 바닥에 드러눕는 아이, 형제끼리 싸우는 아이, 어린이집 안 가겠다고 버티는 아이, 양치 전쟁을 벌이는 아이, 부모님 모두 겪어보셨을 겁니다. 여기서 몇 가지 대화 방법을 소개합니다. 마트에서 떼쓰는 상황. 민준아, 장난감 갖고 싶어서 속상하지? 오늘은 안 사. 대신 집에 있는 스티커랑 바꿔볼까? 자녀들끼리 다툴 때. 지금 민지는 아파. 내가 화난 건 알아. 하지만 밀기는 안 돼. 밀고 싶으면 쿠션을 밀어. 그리고 민지에게 쿠션 주면서 미안해하자. 등원을 거부할 때. 엄마는 3시에 와. 시계 큰 바늘이 여기 오면 엄마가 다시 온다. 우리 비밀 암호 토끼토끼하고 들어가자. 양치를 싫어할 때. 먼저 물 뱉기 할래? 칫솔에 물 묻히기 할래? 둘 중에 골라봐. 오, 지금 30초 동안 히어로처럼 버텼네. 아이를 다루는 것도 힘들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건 부모의 감정 관리입니다. 아이의 감정 폭풍 앞에서 부모가 무너지면 상황은 더 커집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드리는 짧은 루틴. 먼저 10초 멈춤. 숨을 3번 깊게 쉽니다. 그리고 스스로 감정을 라벨링. 나는 지금 초조하다. 마음속으로 말하세요. 지금 아이는 연습 중이다. 마지막에 아이에게는 이렇게 말해줍니다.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 우리는 팀이야. 대부분의 아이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발달합니다. 하지만 아래와 같은 신호가 몇 주 이상 지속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밤에 3번 이상 장시간 깨고 수면이 무너진 경우, 때리기, 물기 같은 공격 행동이 심해지는 경우, 어린이집 유치원에 전면적으로 가지 않으려는 경우, 기본 생활 습관, 양치나 샤워, 옷 입기를 극도로 거부하는 경우, 부모가 번아웃으로 감정 폭발, 무감정 상태가 반복되는 경우, 이때는 부모의 잘못이 아니라 뇌가 도움이 필요하다는 신호라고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감정은 수용하되 행동은 경계지어야 한다. 두 번째, 예고와 루틴 그리고 재도전이 아이의 자기조절 능력을 키운다. 세 번째, 부모의 차분한 태도와 공감이 아이의 뇌를 안정시킨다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야말로 놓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제2의 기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나눈 이야기가 부모님께 큰 힘이 되길 바랍니다. 아이의 때와 고집, 변덕은 문제의 신호가 아니라 성장의 과정입니다. 그 과정을 어떻게 함께 지나가느냐가 결국 아이의 평생을 바꿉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우리 집 루틴은 이런데 효과가 있었어요와 같은 이야기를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구체적인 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부모가 아니라 매일 조금씩 성장하는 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